요즘 누가 누가 다리를 내려? 이 정도는 해줘야지 간지지. 아, 추워 추워. 아, 귀요미. 아, 엠엑스엑스 tandem하고 타고 있어. 귀여워. 어, 완전 껌딱지야 뒤에. 아, 껌딱지. 예, tandem 춤이었고요.
I could be learning, you could be yearning to see what's behind these closed doors.
안녕하십니까, 모토잡입니다. 오늘은 제가 뭘 타고 있을까요? 알아맞혀 보세요. 아, 안 궁금해? 아, 안 궁금하면 얘기해 드릴게요. 추워서 손 넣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피아지오 생소하죠? 상호도 올려드릴게요. 피아지오사의 엠피쓰리 오백십 타보고 있습니다. 세계 최초 트라이커 바이커랍니다. 네, 저 처음 봤어요. 그 전 모델이 푸오코라고 저도 알고는 있었거든요. 띄워드릴게요. 그 녀석의 신형 버전입니다. 푸오코의 인상에 비교하면은 이 녀석은 되게 유순유순하게 좀 더 도시 남자처럼 생겼어. 그러니까 엄청 문동해 보일 수도 있어요. 문동하다는 뜻이 잘생긴 사람 얼굴 이렇게 막 얼굴 막 뭉떼면은 약간 문동문동해지잖아. 그런 뜻이야. 자칫 그렇게 보일 수도 있었는데 색상이 약간 펄 들어간 쥐색 선글라스 껴서 그런 거 아니야? 어, 쥐색 맞아, 쥐색. 그레이, 그레이. 그래서 질감이 나쁘지 않으니까 이게 디자인 전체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작. 어, 라이벌이다. 어, 라이벌이라고 해도 되나? 어, 같은 오백 씨씨라고. 어, 같은 오백 씨씨야, 이거랑 이거랑. 예, 꿀리지 않아. 어, 전혀 꿀리지 않아. 옆에서 꿀리지 않는다고. 아이고, 얕은 조금 마음이 놓이는 게 앞바퀴가 두 개이기도 하고 그런 거 있잖아요. 일반 이륜 자동차들은 앞바퀴가 만약에 락이 걸린다 하면은 그냥 자빠지는 수밖에 없습니다. 거의 거의 대부분의 상황에서 엉덩이를 뒤로 빼고 브레이킹을 하다가 락이 걸리면 뭐 갑자기 풀어주는 어, 그런 기지를 발휘하시는 분들은 그 상황을 모면할 수 있겠지만, 초보자 분이라던가 경미한 사고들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한테는 프론트 락은 굉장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녀석은 프론트 휠이 두 개고 캐남이랑은 좀 틀려요. 캐남은 오른쪽으로 틀면은 왼쪽에 무게가 집중이 될 수밖에 없어요. 예, 그걸 느껴봤고 어, 약간 불안하단 말이야. 근데 이 녀석은 그것보다는 덜 불안한 것 같아요. 양쪽 타이어의 접지가 똑같이 배분이 된다는 얘기예요. 어떻게든. 압축이 같이 움직이는 tracker 스쿠터예요. 오백 씨씨에다가 어, 좀 무겁게 생겼구나. 앞에 바퀴도 두 개 달렸으니까 나가는 질감이 어차피 오백 씨씨 스쿠터면은 다 뭐 거기서 어, 그 나물의 그 밥 아니겠습니까? 빡세게 뭔가 익사이팅을 느끼시려면은 뭐 매뉴얼 당연히 가시겠죠. 가속력에서 어, 그만큼의 한계가 있을 것 같다라는 어렴풋한 예상과, 브레이크는 좀 잘 걸리겠다, winding 할 때도 두 바퀴가 이렇게 traction을 확보를 하는 거니까 안정성이 이 녀석과는 빼놓을 수 없겠거니, 그런 생각도 했었습니다. 근데 칼치기를 제대로 할 수 있을까? 아무튼 여러모로 정보가 없는 녀석이었어요.
음, 신기해서 보고 계시죠? 자, 또 신기한 거 보여드려야겠다. 예, 잘 보세요. 예, 요, 요렇게 올리고 있어요. 자, 더 신기하지? 신기한 표정. 음, 좀 빠져들었어. 풋브레이크도 밟아드려야지. 요 풋브레이크 있어요. 자, 유턴 하는데 어, 뭔가 넘어질 것 같진 않아. 어, 희한하게 어느 정도 힘을 받쳐주는 것 같아. 근데 저한테는 안 전해줘요. 서스가 받쳐주고 있다 뭐 그런 느낌은 안 드는데, 근데 안 넘어가. 하여튼 뭐 각설하고 어, 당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사대 준비. 띠, 오케이. 다리 올리고, 자, 갑니다. 고! 당기면 바로 풀려요, 락은. 자, 쭉 올려줍니다. 쭉 가, 그냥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와이 이십, 와이 삼십, 와이 사십. 오케이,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은 사십, 한 삼, 삼에서부터 이제 가속력이 급격하게 떨어집니다. 근데 물 흐르듯이 스쿠터 특유의 반동 받으면 쑥 이렇게 가는 거 있잖아. 어, 똑같습니다. 아, 좋다, 좋다. 라다다다다다다. 어, 몸을 밀어주는, 밀쳐주는 뭐 그런 재미는 좀 떨어지지만, 어, 요 정도 재미면은 뭐 충분하지 않나 싶습니다, 스쿠터에서는. 아, 아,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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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킹, 브레이킹. 뒤에 차 없어요. 브레이킹. 와, 그 브레이크 딱 했습니다. 한 삼십 킬로미터에서 어, 거의 다 와서 이쪽에 브레이크 했는데 드득드득 해요. 드득드득 하면서 앞바퀴는 멈추면서 락이 걸리면서 어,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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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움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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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움직이고, 뒷브레이크는 계속 에이비에스가 걸리면서 멈췄거든요.
자, 디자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루룩 핥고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아지오 어, 마크가 아주 영롱하게 요 가운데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입을 연 건지 저처럼 약간 수염이 난 건지 모를 그릴, 그리고 요런 매무새는 이음새라던가 마무리 면을 봤을 때 어, 상당히 퀄리티 있어요. 얼굴 생긴 게 좀 부담스럽다. 아, 가까이서 보면서 부담스러웠던 적은 거의 없었던 것 같은데, 뭔가 큰 얼굴을 정말 마주한다는 느낌? 약간 부처님 얼굴이. 약간 뒤로 좀 물러가서 볼게요. 부담스럽네. 마냥 깔끔합니다. 약간 신형 보이저의 모습도 살짝 나타난 것 같고, 눈이 확실히 쭉 찢어져서 스피디하게 빠졌죠. 이렇게. 그래요. 머리가 크니까 이쪽 덩어리 이쪽 덩어리의 밸런스가 좀 무너지지 않을까, 그런 고민도 할 수 있겠는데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바퀴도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니에요.
어, 멀리서 보니까 좀 작네. 그 밑으로 하나, 둘, 두 피스톤 복동식으로 양쪽 하나씩 더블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뭐지? 서스가 따로 하나씩 잡혀져 있고 거기에 traction control 하는 녀석으로 보이는 등차장치가 설치돼 있고, 어, 되게 복잡해. 어, 보기 싫어. 안 볼래. 같이 걸어주는 요 링크가 왔다 갔다 하면서 같은 각도로 눕혀주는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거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그리고 휠은 어, 펜더 색깔이랑 똑같이 그레이 색상으로, 그리고 림은 또 다르게 완전 스댄 느낌도 아니라서 고급진 느낌을 계속 주고 있네요. 음, 나름 나쁘지 않네. 하나하나씩 약간 꼬집어서 보니까 퀄리티가 괜찮아. 스텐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앞좌석과 등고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거의 뭐 윗공기를 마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좀 이따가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프레임이 지나가고 있겠죠. 그리고 에이비에스, 에이에스알, 요게 이제 traction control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둘 다 되는 걸로. 어, 구동계가 큼지막한 구동계가 보입니다. 어, 상당히 커요. 역시 오백 씨씨 답구나. 그리고 머플러, 네, 상당히 이쁩니다. 그리고 소리도 뭐 아주 뭐 그만이죠. 엄청 만족했어요. 이건 뭐 안 좋을 수가 없잖아. 아크라포빅인데.
어, 해가 드리웠으니까 어, 조금 괜찮겠죠. 어, 미끄러질 걱정 안 해도 된다. 자, 이럴 때 뭐라고 했죠? 뭐 손으로 레버 조작 안 해도 됩니다. 풋브레이크 잡아주면서 바로 가속을 연결할 수 있는, 이 브레이크 하면서 핸들은 자유롭다는 게 이게 얼마나 큰 이점인지 모릅니다. 예. 와, 빡 밟으면 꼭 또 빡 써 이렇게. 어. 괜찮네, 괜찮네. 그러니까 리어 브레이크를 거는데도 뭔가 이렇게 잘 멈춰준다는 것은 이게 뭔가 무게가 상당히 뒤에도 실려 있다는 얘기 같아요. 뭐 트라이크라서 앞에 무게가 마냥 많이 실려 있겠다 싶겠지만 제 생각에는 뭐 둘 다 실려 있는 것 같아요. 밸런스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나 여기 있다 어, 알려주고 뭐 설마 안 나오겠지 하는 생각 버리십시오. 믿을 거 하나 없습니다. 도로 위에서는. 뭐 winding, 어, 깊은 winding입니다. <laughs> 어, 어, winding 하면서 이렇게 편안하게 느껴진 적은 어, 이 녀석이 처음인 것 같아요.
그리고 스쿠터에서 빼놓을 수 없는 요소가 뭐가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렇지, 편의성입니다. 브레이크도 핸들에서 다 조작을 할 수 있고 다리를 올리기만 하고 당겼다가 브레이크 걸고, 이게 또 편의성이 있거든. 또 편의성이 뭐가 있냐면은 적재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열게 되면은 수납 공간이 나오게 됩니다. 트렁크 크기가 꽤 크네요. 여기는 뭐 백 같은 게 들어갈 수 있겠고, 이쪽에는 작은 사이즈의 하프 헬멧이 들어갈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그 뒤로 full face 헬멧이 하나 들어갈 수 있을 것도 같습니다. 용량이 상당히 넓어요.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락을 걸, 걸어 놓은 상태에서 전원을 껐어요. key on을 해볼게요. 기름 게이지, 속도, 온도 표시도 되고 알피엠 게이지, 에이비에스, traction control 불들이 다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몇 킬로까지 갈 수 있느냐, 이런 게 좀 친절해요. 다리를 내리게 되면은 양쪽 까치발이에요. 제 키는 백칠십오에 백 킬로그램 조금 안 됩니다. 요번에 모상 가서 재봤어. 구십팔 킬로그램야. 짠장! 일단 이렇게 올리고 엉덩이 조금 뒤로 빼면은 허리를 딱 붙이면 아, 굉장히 편해. 허리를 딱 잡아주는, 리프트 해주는 느낌. 이 상태에서 또 특징이 뭐냐, 안 그래도 얘가 조금 높아요. 그래서 시야가 엄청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타는 자세가 아니라서 그런지 좌우로 봤을 때 시야가 굉장히 좋습니다. 거리낌 없이 엄청 잘 보일 수 있어, 주변을. 그게 좀 마음에 들었던 점이에요. 그리고 조금 타이트하게 달려보고 싶다 하실 때는 이 안쪽으로 조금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딱 넣어서 잡고 있을 수가 있어요. 이 몸체를. 상당히 안정되고 괜찮은 느낌이었어요. 근데 앞쪽이 장점이자 단점인 게 브레이크가 있어서 이렇게 앞으로 하고 싶은데 브레이크를 밟을 수밖에 없는 이런 구조.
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소월길의 winding을 앞두고 있습니다. Foot brake alright. 아, 풋 브레이크 오케이. 에하! 에하하! 오오오오 오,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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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이거 안 무섭다니까. 눕는 거 잘 누워요 뭐 이런 거 묻지 마세요. 잘 누워요. 이건 약간 다른 개념이야. 그러니까 오락실에서 오락기 그 눕는 그런 느낌이에요.
최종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티맥스와 살짝 견주어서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달려나가는 건 어떻냐? 티맥스가 스트로크가 조금 깁니다. 헤드가 길어가지고 요게 두 개가 왔다 갔다 움직입니다. 다랑다랑 요런 박자일 거예요. 그래서 그런지 당겨줬을 때 두두두두둑 치고 나가는 그런 느낌은 한 수입니다. 반면에 이 녀석은 단기통 보어가 거의 백에 가깝습니다. 구십칠. 아무래도 보어가 크니까 회전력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스트로크가 좀 짧죠. 그래도 출발할 때 구동이 걸리기 시작하는, 풀리가 이제 타이트하게 쪼여들고 출발하기 시작할 때 그 엔진의 느낌은 두두두두두두, 티맥스가 도록도록 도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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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이라면 이 녀석은 툭툭툭툭 내가 속력을 얻을 때까지 그냥 때립니다. 뒤에서 배기음과 이렇게 엉덩이 쳐주는 느낌은 이 녀석이 더 확실해요. 요 재미가 있습니다. 그 대신 몸체가 삼십 킬로그램 정도 많을 겁니다. 회전력을 더 만들어서 풋발을 받는 타이밍은 이 녀석이 조금 느려요. 아주 살짝. 그래서 안전하게 편안하게 출퇴근 그리고 근거리 시외곽 쪽으로 투어를 다니고 싶은 분들에게 안성맞춤인 모델 같습니다. 아, 디자인에 호불호가 있을 수는 있는데 그건 뭐 사람들 취향이니까 저는 입대지 않겠습니다. 지금까지 피아지오 엠피쓰리 오백 스포츠 모델 타봤고요. 재밌는 컨텐츠와 조만간 재밌는 여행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토잡이었고요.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떻게 하더라? <laughs> 너무 몸에 안 익어서. 아, 진짜 간다 간다. 어, 요거 깜빡, 깜빡할 뻔했다. 이거 이거 내리고 브레이크 잡고 네, 갑니다. 네. 오케이.